초롱아, 이놈 새끼. 아이고 이뻐라 우리 초롱이. 아이고 운동하고 있었어? 아이고 초롱이 초롱이 초롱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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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초롱이. 어, 우리 초롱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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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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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초롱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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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 너무 이뻐서. 초롱아 오늘 집에 계시네요?
아, 전 퇴직했어요.
아, 퇴직하셨어요?
네.
아, 정년퇴직?
네.
어우, 잘하셨네.
명태, 명태.
명퇴.
예.
어우, 너무 잘하셨네. <laughs> 아유, 너무 이쁘다.
얘 임신한 거 아니죠?
예?
임신한 거 아니죠?
감사, 아니, 근데 이거 지금 봐서는 몰라. 근데, 자, 자, 잠깐만.
아니, 배가 자꾸 자꾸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잠깐만. 이 임신했을 수가 있는데?
얘 임신을 할 리가 없는데 그때 왜 한번 나갔다 왔을 때 그때밖에 없던 건데.
예. 왜 그냥 지금 젖꼭지가 약간 커지는 것 같은데?
어, 약, 그러니까요.
그죠? 젖꼭지 약간 커지.
예, 예, 예.
아이고, 이놈 새끼야.
얘 임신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아, 미치겠네.
이게, 이 얘네들이 육 개월 정도 한 번씩 발정이 오거든요. 그때 무조건 꼭꼭 묶어놔야 되거든.
아니, 계속 묶어 있다가 왜 나간, 한번 나갔다 가잖아요.
한 번 나간 적 있죠.
예, 그때. 그때밖에 없는데 나간 그런 게.
그때 구름이랑 놀았는데, 그 저 윗집에서, 내 윗견사에 있는데, 뒷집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응.
애, 개 두 마리가 돌아다닌다고. 그래갖고 내가 내려와가지고 구름을 얼른 집어넣어버렸거든.
응. 미치겠네. 아니, 자꾸 자꾸 느낌이 막
여보세요?
어, 왔어?
아, 지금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 알았어.
어, 응, 어.
그러면 그 앞에 있을게.
그런 느낌이 막 그래가지고.
아, 약간 배가 불렀는데?
그쵸?
약간 배가 불렀어요. 저 배가. 그 다음에,
아, 젖꼭지는 뭐 얘네들 한 번씩 나오더라고. 그, 그런 거 보다 근데 지금 배가
아니, 지금 보니까 젖꼭지가 약간 배도 나왔고, 예.
그쵸? 어떡하지? 임신하면 안 되는데 키울 자신 없는데 큰일 났네.
그 좋은데 입양을 보내야지 뭐.
입양 좀 보내주세요. 나중에 얘기.
만약에 나면은 어떻게 해서 입양, 좋은데 잘 키울 수 있는 대로.
나는 아우 어, 그치, 이 동네에서.
그 여-, 이 동네에서는 없을 거 아니야. 혹시, 혹시 출산하면은, 예.
응응.
너무 이쁘거든, 얘가. 성격이 일반 개들하고 틀려요.
저는 안 저는 안에만 있다가 밖에 나오면 되게 좋아.
너무 좋아하지. 너무 좋지. 애들 이게 이 환경이 얼마나 좋아요. 진돗개들 같이 있는 거 싫어해.
아,
목줄을 하더라도 이렇게 터 있는 걸 좋아한다고 애들이. 이제 안전 때문에 저기다 넣어놓는데, 예.
그쵸.
애들 스스로는 이렇게 나, 확 트여 있는 걸 좋아해요. 너무 좋은 거야 이렇게 해놓으니까.
<laughs> 지금 하나씩 해놨어 이렇게.
<laughs> 나가다가. 예, 혹시 보고 혹시 출산하면은 제가 한번
음, 출산하면은. 근데 어 근데 임신한 것 같아 느낌이.
느낌에 그래요.
어, 느낌에 내가 자꾸 애기 아빠한테 얘 임신한 것 같다고 자꾸 얘기해도 무슨 임신을 해, 밥을 많이 먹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는 거야.
내가 봐도 내가 봐도. <laughs> 아니야, 밥마을이 먹은 게 아니고 지금 그러면은 아마 곧 출산할 수도 있는데 저 정도 되면.
작년에 우리 삼 년 전인가 우리 축복이도 임신해가지고 일곱 마리 했었거든, 일곱 마리.
예. 일곱 마리 낳았죠 그때.
예, 빨주노초 파랑 뭐 일곱 마리 낳았던 건데 그 다 입양 보냈거든 같이 엄마랑. 다 같이 한 집에다가 싸.
예, 그때 그랬죠. 그때 이 동네 삼십몇 마리 낳았잖아.
그랬다면서요.
이 동네 삼십몇 마리.
맞아 맞아 맞아. 그 동네야.
나도 낳고 이 동네 난리 났었어요.
그때 일곱 마리 빨주노초 파랑
그 장로님네 그 풍산개가 돌아다니면서 임신 다 시켜버려가지고 왜 마을회의도 했잖아 그때.
아 진짜 아 그래가지고 그때 제주도 갔다 그 제일 추운 날씨였었거든요 저희. 제주도 갔다 왔는데 그래서 나눈 거 애기를 갔다 와서 일주일 동안 아주 그냥 걔네 먹이냐고 아주.
예. 예. <laughs>
근데 차라리 다행히 엄마 아시는 분이 다 염소 농장으로 다 한꺼번에 싹
예. 아, 아, 잘, 잘 됐지, 잘 됐지.
임신.
얘도 만약에 출산하면은 소중한 생명이니까 잘 보내야지 뭐.
아유 그런 거 이거 보내야 되는데
예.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제발 임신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임신 안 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보기엔 임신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도 임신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예, 임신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언제부턴가 계속 배가 조금씩 나오는 거야. 애가 배가 홀쭉했었거든요.
얘가 이렇게 똥똥하지 않았거든.
예, 예, 예. 배가 홀쭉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나오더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예, 초롱아, 아이고, 이러고 이뻤노. <laughs> 아이고, 이뻐. 우리 저기서 쟤네들이 얘 보고 난리가 난 거야.
네. 엄마, 아빠 보고, 아빠 보고 그러는 거지 뭐.
아니, 아니, 얘 보고 처음에 막 이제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어, 문 열었더니. 예.
자.
예.
네, 들어가세요.
초롱아, 이따 봐. 예.
네.
아유, 이뻐라. 산드라, 갔다 올게. 잠깐 나갔다 올게. 산드라, 잠깐 나갔다 올게. 잘 지키고 있어. 잘 지키고 있어, 산드라. 예. 잠깐 나갔다 올게.